하고 이 방향 가면은 싸줄수 있어? 애들 일어나면? 어어... 시야되니? 시야만 되니? 시야는 돼 근데 이거 지금 빨리 해야될걸? 그러니까 어 지금 40초 해. 남았어 거의 아, 근데 애들 쏠까가요? 이 아, 새끼 안 일어나네? 뭐, <laughs> 세명 잡았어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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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 갈렸네. 어, 확인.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 나이스. 컷, 컷, 컷. 에이, 예, 타이네, 이거 타이네, 이거. 타이될 것 같은데. 피웠어, 지금. <웃음> <웃음> 씨발, 다 밀어버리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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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
와긴항 오